2021년 3월 29일 고난주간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은 주님이 걸어가신 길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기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 그렇게 우리가 또 하나님을 생각하며 더 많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은혜를 깨닫기 원하며 오늘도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주님, 이 예배와 같이 하여 주시고 이 기간 동안 고난주간 동안에 저희들이 하나님을 더 바라보며 또 우리를 스스로를 점검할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의 그 사랑에 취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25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25장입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13절과 19절부터 22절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2절부터 13절 먼저 찾겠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1장 12절 13절부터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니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19절부터 22절입니다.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제자들이 보고 이상히 여겨 이르되 무화과 나무가 어찌하여 곧 말랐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가 믿음이 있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이 무화과나무에게 된 이런 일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지리라 하여도 될 것이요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주님 제가 먼저 정결해지겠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본문을 먼저 좀 살펴본다면 성고난 주간의 첫째 날인 어제 주일 종려 주일에 있었던 주님의 승리의 예루살렘 입성을 장면을 보도하고 있는 본절 1절부터 11절에 이어서 본문은 성고난 주간의 둘째 날인 월요일에 있었던 주님의 성전 정화 사건 및 무화과나무 사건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즉 주님은 승리의 예루살렘 입성에 있었던 다음 날인 월요일에 성전을 방문하셨다가 그곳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보시고 즉시 그들을 쫓아내심으로써 성전을 깨끗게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의 성전 정화 사건은 타락한 유대 종교를 결코 용납하실 수 없는 주님의 공의로운 성품을 드러내신 것으로 예루살렘 입성 사건이 자유와 평화를 위한 평화의 왕으로서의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셨다면 이는 이 성전 정화하시는 이 모습은 하늘나라에서 사단의 무리를 내어 쫓으시고 이기시는 심판과 승리의 왕의 모습을 보여주셨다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한편 주님은 성전 정화 사건을 주님의 공생애 사역 기간 중에 두 번을 하셨습니다. 본문 외에 다른 하나는 요한복음 2장 13절부터 22절에 기록된 것으로 이는 주님의 공생애 사역 초기에 있었던 사건이었습니다. 이처럼 이미 주님의 사역 초기에 성전 정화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또다시 성전이 장사꾼들로 들끓고 있었다는 사실은 당시 유대 종교가 얼마나 세속화되어 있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신뢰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둘째 날인 월요일에 또한 두 번째 사건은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입니다. 주님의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은 매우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주님은 잎만 무성하고 열매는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심으로써 경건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할 것임을 예언하시고 나타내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사건은 성전 정화 사건이 타락한 유대 종교에 대한 주님의 파산 신고였다면 무화과 나무 저주 사건은 이스라엘에 대한 멸망 선포를 하셨던 것입니다. 실제로 이 두 상징적인 사건은 AD 70년에 있었던 예루살렘 멸망과 성전 파괴로 구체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 본문 중에서는 19절을 보고 좀 더 나누고 싶습니다. 19절 우리 한 목소리 한 번 더 읽겠습니다. 길가에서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그리로 가사 잎사귀 밖에 아무것도 찾지 못하시고 나무에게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네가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하시니 무화과 나무가 곧 마른지라. 19절에 보면 주님께서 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구체적인 설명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아침 일찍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시던 그 상황에서 시장길을 좀 18절에 본다면 시장길을 느끼셨습니다. 아마도 아침 일찍 활동하시니라 식자를 걸으셨나 봅니다. 마침 주님은 길가에서 잎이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발견하시고 혹시 열매를 얻을 수 있지 않을까 하셔서 그리로 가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무화과 나무가 아무 열매를 맺지 못한 상태였고 이에 주님은 화를 내시면서 그 나무를 저주하여 다시는 열매를 맺지 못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무화과 나무가 열매 맺는 시기와 이 팔레스타인의 기후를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에서 무화과 나무는 보통 5월, 6월에 열매를 맺어서 9월이나 10월쯤에 수확을 합니다. 하지만 무화과 나무는 빠르면 4월부터 그 이전부터 잎사귀를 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무화과나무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잎사귀를 맺으면서 열매도 동시에 함께 맺는 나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당시 시기적으로 아직 무화과 나무가 본격적으로 열매를 맺힐 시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잎이 무성한 것을 보신 까닭에 혹시 열매를 얻을까 하여 무화과 나무 앞으로 가셨으며 열매가 없자 나무를 저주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성자 하나님께서 알지 못하시는 것이 없으신 그분께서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맺지 못하였다고 해서 나무를 저주하신 것은 실상 납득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여기에서 우리에게 또 이 당시 제자들에게 알리고 싶으셨던 목적과 깨달음을 주시려고 하셨던 것은 무엇인지가 무엇이 있었겠구나라고 우리는 눈치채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바로 성도는 경건한 모양과 능력을 함께 갖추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더 쉽게 말한다면 우리가 말씀으로 또 성경으로 또 예배드림으로 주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으로 만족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행동으로 우리의 그 말씀의 깨달음이 실천되어야 되고 삶의 모습에서 보여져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무화과 나무는 잎과 열매를 동시에 맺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다면 그것은 무성한 잎을 보고 열매를 구하는 사람을 기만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도에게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다면 그것은 그에게서 신앙의 열매를 기대하시는 하나님을 기만하는 행위가 될 것입니다. 이에 주님은 잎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심으로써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는 자들에게 경고하신 것입니다. 물론 이는 당시 형식주의와 외식주의에 빠져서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을 상실한 이스라엘에 대한 직접적인 경고였습니다. 당시 역사학자들과 많은 문헌에서 보면 이스라엘은 유월절에 예루살렘에 적어도 200만 명 이상이 사람들이 모이고 운집할 정도로 외면적으로 본다면 신앙의 부흥의 시기였다라고 대부분의 사람 학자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앞에 성전 정화 사건에서 보았듯이 그들은 내적으로는 경건의 능력이라고 경건의 모양은 있을지 몰라도 외적으로는 그런 삶의 행동으로서는 경건의 능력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에 주님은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여 경건의 모양만 있고 능력이 없는 이스라엘의 자체와 종교에 대해서 파산신고와 심판의 선고를 내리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경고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를 향해서도 동일하게 말씀하시고 경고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만일 우리에게도 경건의 모양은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다면 주님의 저주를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주님 만나는 그날 그리스도의 심판대에서 많은 꾸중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경건의 모양뿐만 아니라 능력도 함께 갖추는 늘 경건한 연습을 게을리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4장 7절부터 8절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우리는 늘 경건을 연습하고 말씀으로 영의 양식을 매일 공급받아서 세상이 쫓는 허망한 것들을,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는 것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모든 목적들을 과감하게 버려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가신 길이 어떤 길이더라도 그 길을 묵묵히 인내하며 따라가면서 또 혹시라도 주님의 길을 가면서 신앙생활을 곧게 순종하며 경건의 삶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결정적으로 무너지고 포기할 만큼의 고난과 유혹이 닥친다 할지라도 참다운 그리스도인의 성품과 거룩함을 잃지 않는 성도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한 명 한 명이 먼저 경건하여서 경건의 열매 또 복음의 열매를 맺을 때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건강할 수 있습니다. 성전이 정결해질 수 있는 중요한 방법은 성전을 채우는 이들이 경건할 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고난 주간을 보내는 우리에는 경건의 삶을 위해서 우리 스스로를 점검해 보는 시간을 갖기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 앞에서 경건의 모습을 갖고 살고 있는지를 점검하시고, 우리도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이 없지는 않은 것인지를 체크해야 하고, 혹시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바라보며 주님의 말씀대로 사는 데 있어서 방해물이 있다면 철저하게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십자가 앞에 주님 가시는 그 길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부족함 없게 우리가 그 길을 따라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는 무화과나무로 주님께 기쁨을 드리듯 주님이 필요하시다고 주님께서 쓰시겠다고 하실 그때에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의 열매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주님께 필요할 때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드리며 주님의 귀한 도구 되시는 귀한 성도 되시기를 간구드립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셔서 주님 종려주일을 맞이하고 또 이제는 주님께서 하나님 이제 고난주간을 하나님 보내고 계시는 우리가 그것을 상징하며 우리도 기억하며 하나님 더 하나님 이 기간만큼은 더 경건한 모습을 보이고 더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십자가의 사랑을 더 깨닫는 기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이 고난주간만 뿐만이 아니라 이 사순절 이 기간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지속해서 계속적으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붙잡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달리실 마지막 공생애 사역을 남겨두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남은 기간 동안 그 마음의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 끝까지 우리를 챙기시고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이 고난주간의 모든 행사와 행적들을 우리가 깊이 깨닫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이 기간만큼은 더 하나님 앞에 집중할 수 있는 조금 더 절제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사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고난주간 새벽 기도를 맞이해서 다른 때랑은 조금은 틀리게 조금 더 개인에게 집중하는 기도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의 믿음 상태는 솔직하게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또한 성령님께서 우리가 간구할 때 우리의 부족함이 있다면 주님 앞에서 고칠 것이 있다면 분명히 우리의 기도 가운데 말씀하여 주실 것입니다. 고난 주간 동안은 우리의 스스로의 우리의 개인의 믿음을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드릴 삶의 열매가 있는지, 내가 속한 교회와 사회가 주님의 뜻에 주님을 찬양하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먼저 나 자신부터 정결한 삶을 살고 있는지 철저하게 점검하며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오늘은 각자의 개인의 신앙생활과 또 우리 각자의 삶을 놓고 이 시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예배드릴 수 있고 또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심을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나의 신앙과 내 모습을 돌아보고 싶습니다. 내 모습에 경건의 모양은 있고 하나님 경건의 능력은 없지 않은지 살펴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목사라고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보다는 조금 더 안다고 조금 더 깨달았고 조금 더 공부했다고 해서 하나님 교만하지 않은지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